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말씀의 제목은 고난과 하나님의 예비하심. 우리는 살면서 진실을 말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이 항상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듣기 좋은 말, 위로되는 말만을 원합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누군가가 진실을 말하면 불편해하고 때로는 그 사람을 비난하고 배척하기도 합니다. 예레미야가 그랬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전했을 뿐이지만 그 결과는 고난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말씀을 전하는 자가 겪는 고난, 그리고 그 가운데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첫 번째는 진리를 말하였음에도 고난은 찾아옵니다. 고관들은 예레미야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는 모습을 보고 분노합니다. 왜냐하면 이 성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할 것이다. 너희는 항복해야 산다는 메시지를 전했기 때문입니다. 고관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한다고 말하며 왕에게 고발했습니다. 왕은 그들의 말을 듣고 그를 너희 손에 맡기노라 하며 고관들의 요구에 따라 넘겨줍니다. 육 절 구덩이에 예레미야를 던져놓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도 고난이 찾아옵니다. 오히려 진리를 말하면 외면당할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말씀대로 할 때 오히려 더 큰 시험과 오해가 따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는 일시적으로 외면당할지언정 우리의 순종은 하나님의 눈 앞에서 영원히 기억됩니다. 말씀의 두 번째는 하나님은 구원을 예비하십니다. 그때 뜻밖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에벳멜렉입니다. 그는 왕궁의 내시였습니다. 권력이나 영향력이 크지 않은 위치에 있었지만 그는 예레미야의 억울함을 듣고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시드기야 왕에게 나아가 말합니다. 저 사람들이 예레미야에게 행한 것이 악합니다. 웅덩이에 던져 죽게 했습니다. 시드기야는 이번에 에벳멜렉의 말을 듣고 삼십 명을 붙여 예레미야를 구출하라고 명령합니다. 에벳멜렉은 지혜롭게도 낡은 옷과 헝겊을 준비해 와서 구출해냅니다. 그렇게 예레미야는 진흙 구덩이에서 살아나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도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무도 나를 돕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 하나님은 에벳멜렉과 같은 사람을 예배해 놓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건지십니다. 그러므로 고난 중에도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언제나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중에 마음이 눌리고 억울한 상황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 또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반드시 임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승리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또 아침 묵상으로 말씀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레미야처럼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할 때 외면당하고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에벳멜렉을 예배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도 이끌어 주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진흙과 같은 구덩이 속에서도 낙심치 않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손을 내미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의 뜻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